어르신들, 저와 함께 운동할 준비 되셨나요? 네, 먼저 운동에 앞서서 박수 스팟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박수 준비하면 우리 어르신들 얍! 하고 큰 소리로 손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분이 소리가 제일 큰지 한번 선생님들 들어주세요. 자, 박수 준비! 야! 네, 박수 다섯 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아우, 소리가 너무 작아요, 어르신. 자, 박수 큰 소리로 한 번 더 다섯 번 한번 쳐볼게요. 박수 다섯 번 시작! 네, 박수 네 번 칩니다. 박수 네 번 시작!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박수 세 번 갈게요. 박수 세 번 시작! 네, 너무 잘 맞추셨는데요. 자, 이번에 박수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박수 두 번 시작! 네, 마지막 박수 한 번 시작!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번부터 다섯 번까지 거꾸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 준비하시면 이번에도 큰 소리로 얍! 하고 준비해 주세요. 자, 박수 준비 시작! 얍! 자, 박수 한 번 시작! 네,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짝, 짝, 짝! 박수 네 번 시작! 네, 마지막 박수 다섯 번 칩니다. 박수 다섯 번 시작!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박수를 치니까 손에서 열도 나고 혈액순환이 많이 되시는 것 같죠? 자, 오늘 당신이 좋아 노래에 맞춰서 실버 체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그대는 내 사랑 하시면서 머리 위로 크게 하트 그려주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앞으로 크게 그대는 내 사랑 하시면서 머리 위로 하트. 당신도 내 사랑 하시면서 머리 위로 크게 하트. 네, 여기서 자, 반짝반짝 내려오셨어요. 그 무엇과도 내 사랑을 비교할 수 없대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하시면서 옆에 짝꿍 한번 쭉 바라보실까요? 사랑하는 짝꿍 한번 쭉 바라봐 주세요. 네, 자, 어르신들 손 반짝반짝 옆으로 쭉 뻗어 보실게요. 옆으로 쭉 자, 뻗으셔서 한 손은 손바닥이 천정 보이게 하시고 한 손은 손등이 천정 보이게 하셔서 하나 둘 셋 하면 바꿔보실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바꿔.
하나, 둘, 셋, 바꿔. 하나, 둘, 셋, 바꾸고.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한 번씩 이렇게 바꿔볼게요. 시작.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자, 이렇게 하셔서 가슴 운동 갑니다. 가슴 운동. 가슴을 활짝, 자신 있게 가슴을 활짝 열고 제자리 한 번 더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가슴 활짝 열었다가 닫아주고 다시 한 번 더 가슴 활짝. 네, 그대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대요. 이때는 무릎을 두 번, 비가 와도 좋아, 좋아하는 표시로 이렇게 따봉 해주시면 돼요. 어르신들 따봉. 자, 엄지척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무릎 두 번 치고 엄지척 한번 해볼게요. 시작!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하시면서 이렇게 엄지척 해주세요. 좋아 좋아 당신이 나는 너무 좋아, 이렇게 너무 좋아서 어깨춤을 이렇게 추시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비가 와도 좋아부터 시작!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당신이 좋아. 자, 이렇게 동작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우리 어르신들 신나는 노래에 맞춰서 한번 당신이 좋아 실버체조 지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옆에 짝꿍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실버체조 한번 해볼게요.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자, 함께 운동해요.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자, 반짝반짝 할게요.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옆으로 쭉 하나, 둘, 셋.
원앙이 따로 있나.
가슴 운동 갈게요.
우리가 원앙이지.
한 번 더. 쭉, 쭉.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자, 양손 타는 동작. 비가 와도 좋아.
비가 와도 좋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당신이 너무 좋아하는 마음으로 가슴 운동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옆에 짝꿍 바라보면서 짝꿍아 사랑해 갑니다. 짝꿍아 사랑해.
그대는 내 운명,
자, 반짝반짝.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
옆으로 쭉.
그대는 꽃 중에 꽃,
바꿔, 바꿔. 가슴 운동.
당신은 골라비 환상에 피한 꽃과 나비지.
살짝. 하나, 둘, 셋, 넷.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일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자, 꿀맛 같은 내 사랑 한 번 더 찾아볼게요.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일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비가 와도 좋아,
좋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자, 짝꿍에게 하트 한번 선물하세요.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하트 선물. 하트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신나는 노래와 함께 운동을 하니까 더 신나고 즐거우시죠? 우리 어르신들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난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하루 종일 행복하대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아침에 일어나셔서 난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항상 말씀해 주시면 하루 종일 행복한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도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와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